언약궤를 새로 지은 성전에 옮겨놓고 낙성식 연설을 한 솔로몬은 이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특별한 장소인 성전이 마련되었을 때 솔로몬은 모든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참으로 아름답고 놀라운 기도의 모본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솔로몬의 기도에는 우리의 눈길을 끄는 두 가지 표현들이 반복되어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주께서 하신 말씀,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 그런 표현이 계속 나오고요. 또 두 번째는 자신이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게 되죠. 그것도 계속 몇 번씩이나 반복해서 나오게 된 것을 봅니다. 먼저 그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 말씀을 확실하게 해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그가 기도한 내용을 보면 자기가 생각할 때, 아, 이런 거 기도하면 좋겠다, 저런 거 기도하면 좋겠다, 이게 나한테 필요한데, 저게 나한테 필요한데, 자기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달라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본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4절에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 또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 25절에 보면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26절에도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자, 이토록 그는 자기에게 좋은 걸 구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달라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한 것을 보게 되죠. 제가 대학생 때 훈련 받을 때 여러 참 좋은 신앙생활 원리들을 많이 배웠는데 그 중에 제목 하나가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함, Claiming the promise of God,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함이라는 원리를 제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확실하게 알게 된 것은, 아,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가 없습니다. 왜? 그 뜻을 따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응답하시겠다고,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한 약속들을 보면 전부 아버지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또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붙어 있는데, 그거는 내가 좋아하는 걸 내 마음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기도는 내 생각을 하나님께 쏟아붓거나 내 생각을 하나님께 설득시키는 과정이 아닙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고 저러니까 저렇고 이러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아시겠죠? 꼭 해주셔야 돼요? <laughs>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 자, 오히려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에 나타난 그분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 이게 기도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하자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시간이며 과정인 것이다 하는 것이죠. 아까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하시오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왜 확실하지 않겠어요? 근데 확실하게 하시오며라는 말은 뭡니까? 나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켜 주십시오. 확신케 주십시오. 그런 표현을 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다른 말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내가 이 기도를 왜 무슨 목적으로 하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내가 이기적인 목적으로, 육신적인 목적을 갖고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는 것인지가 분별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종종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으시나요? 그래, 네가 구하는 것을 내가 응해 주면 그게 도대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네게 말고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그렇게 물으실 때가 있어요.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래, 기도 응답해 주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교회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그것이 쓰임받을 수 있는 것들이 되겠느냐? 이런 질문을 종종 제 마음속에 떠올리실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전도서 4장 12절 우리가 지난주에 봤는데, 한 사람이면 패하겠지만 두 사람이면 맞서겠고 세 사람이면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목장이, 우리 만남이, 교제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주님의 약속이 실제로 실현되는 장소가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렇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다. 그랬을 때 확신이 옵니다. 더 분명해지고요. 아, 응답할 때 주님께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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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들어주마 들어주마. 네. 제가 유학을 갈 때 가족을 함께 데려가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국가의 법이 막았고 우리 학교의 법이 막았고 또 저에게 장학금을 주겠다고 미국 남침례교단의 해외 정책이 막았고, 근데 계속 기도할 때 제가 뭘 갖고 하나님께, 죄송해요, 표현이 좀 거시기한데 하나님께 들이댔는지 아세요? 하나님, 유학을 하면 3년 내지 5년은 걸릴 텐데 3년 내지 5년이 기도할 틈을 얻을 목적 외에는 부부가 각방을 쓰지 말라 그랬는데 하나님, 3년 내지 5년이 기도할 틈입니까? <laughs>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주님께서 아니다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말씀 갖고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니까 확신이 오고요. 주님께서 하시겠구나. 더 분명한 믿음 가운데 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안전하고 평안하고 돈 잘 벌고 잘 되는 거 다 좋아하잖아요. 네. 다 좋아하니까 무조건 기도하면 된다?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내가 왜 잘 돼야 되는 건지. 그래서 저는 선교지를 가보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가보면 우리나라보다 너무 못 살거든요. 어떤 데는 뭐 가면 선교지 가면 아예 그냥 수돗물을 뭐 이런 거 식당 쓰는 거 물 자체 안 마십니다. 꼭 생수를 사서 마시죠. 그것도 certified, 검증된 그것도 뭐 있더라고요. 국가가 인정해 주는 거. 그거 아니면 안 마셔요. 뭐 마시면 틀림없이 배탈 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걸 보면서 야, 참 한국이 잘 사는구나. 그런데 다시 한국을 생각해 보면 이게 잘 사는 게 복인가 저주인가.
정말 심각한 생각이 들어요. 좀 맛있는 음식 먹고 좀 편안하게 운전하고 편안하게 살고 그거 하고 하나님을 엿바꿔 먹는 것하고는 얼마나 엄청난 죄악인가. 차라리 과테말라나 여기 저 동인도나 거기에서 가난하게 살면서도 그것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것이 오히려 더 복된 것이 아닌가. 자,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좀 막 펼쳐놨는데 다시 핵심 돌아갑니다. 기도가 뭐냐? 주님의 뜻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지 않을 수 없는 이유를 확인하는 것이 기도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기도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다시 가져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그가 반복한 건 자기의 간구하는 것을 들어달라고, 응답해달라고, 간구하고, 여기 보니까 부르짖고 엎드려 비는 그런 형태를 취하며 기도한 것을 봅니다. 28절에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오늘 주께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29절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 30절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야, 들으시고 들으시사, 정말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죠. 같은 단어를 두 번 반복한다. 굉장히 강렬한 표현이죠. 하나님 꼭 들어주시고 꼭 들어주세요. 여기서 기도할 때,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그런 자신이 기도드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고 기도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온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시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인식했다. 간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들어주신 하나님. 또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그냥 뿌옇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그거요. 그거 말씀하신 거요. 이렇게 하지 않고 분명하게 그 약속을 알면서 기도했습니다. 25절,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설프게 알고 말씀을 기도하면요, 그 말씀을 어설프게 안, 그 어설픔이 구멍이 돼가지고 틈이 돼가지고 마귀가 엉뚱하게 기도하게 만들 수 있다. 기도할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지은 성전에 그 하나님을 품을 수 없음을 또한 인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냥 성전 거룩한 시 무조건 여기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기 계시니까 다 들어주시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작은 성전에 어떻게 여기에 계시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우리가 어제도 봤듯이 오늘도 봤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겠죠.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겠습니까? 하늘과 하늘의 하늘들이라 하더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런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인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고 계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믿었습니다. 그 성전에 하나님이 거기에 거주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이 항상 거기 계시기 때문에 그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을 들으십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계시지만 특정한 장소였던 성전에서 올리는 기도를 하늘에서 눈에 초점을 맞추셔서 성전에서 하는 기도를 들으신다. 오늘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교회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일 수 있겠구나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만드는 대목이죠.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와 그냥 집에서 엎드려서 기도할 때가 자세가 다르죠. 하나님께로 향한 그 마음이 또 달라지고요. 그런 그 자세를 가지고 이 솔로몬이 기도의 모본을 보였구나. 그래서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뜻밖이었습니다. 기도의 여러 가지 면들을 솔로몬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는구나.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신데 주님께서 이곳에 눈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성전 낙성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의 솔로몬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기도의 귀한 모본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이 기도가 왜 응답돼야 하는지를 늘 하나님께 여쭙고 말씀에 비추어 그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이해하고 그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생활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신실하신 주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고 또 간구해서 들으시고 들으시기를 하나님 앞에 비는 우리의 기도가 정말로 주님께서 듣지 않으시고는 견디실 수 없도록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